예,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큰 소리로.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시간에는요, 부활의 메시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부활의 메시지. 아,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 저와 여러분 모두의 모든 죄들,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들, 영혼의 죄, 생각의 죄, 몸의 죄, 모든 죄와 허물들을 우리 예수님이 그 몸과 영혼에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 위에서 대신 우리 대신에 형벌 받으시고 죄값을 치르시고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 부활의 역사는 팩트입니다. 히스토리입니다. 역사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거룩하신 몸이 부활했습니다. 자, 그래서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 우리의 영원한 구원주가 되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각자의 주인이 되시고 주님이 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만유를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님이십니다. 자, 이런 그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믿고 영접하고 섬기고 있기 때문에 어딜 가든지 항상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나는 성령님의 사람입니다. 하는 그 신앙 고백을 하시길 바라고요. 예수 부활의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예수 부활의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자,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시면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께서요, 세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고 은혜와 능력이고 복입니다. 여러분. 세 가지. 첫째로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래서 평강. Peace be with you. 예? 주의 평강이 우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예? 왜 이 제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강이 필요했는가? 예수님의 평강, 성령님의 평강이 필요했는가? 그들이 굉장히 두려움에 빠졌었잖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음? 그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또 일부 모여가지고 음? 두려워, 두려움에 벌벌 떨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있는 곳에 문을 잠그고 혹시 핍박자들이 와서 잡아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근데 부활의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이 평강은 세상이 주는 평강과는 다릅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잠깐의 평안, 평강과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평강이고 참된 평강이고 영원한 평강이에요. 주님이 주신 이 평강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면요, 구원과 믿음과 치료와 은혜와 음? 능력과 음? 그리고 말씀과 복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하게 되는 거예요. 세상이 주는 평안과는 다릅니다. 여러분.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안하고 강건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이 평강에 대해서는요, 우리 예수님이 두 번 말씀하셨어요. 왜 두려워 떠는 그 제자들, 또 어느 날도 보면 우리도 음, 때로는 두렵고 떨리잖아요. 두려움에 사로잡히잖아요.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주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의 제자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주님이 우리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입니다. 할렐루야! 이 평강이 저와 여러분들의 머리 위에, 우리 영혼 가운데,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몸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메시지는요, 여기 본문 말씀 보시면 제자들에게요, 이십일 절 하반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랬어요. 어디로 보냅니까? 세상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왜 보내십니까? 세상에 가서 예수님의 이 구원의 복음, 이 부활의 복음, 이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라고 보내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라고 보내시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보내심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음? 우리가 직장에서 또 사회에서 교회에서, 예? 항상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를 세상에 보내시는 뜻입니다, 여러분. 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고 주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로 많은 사람들을 인도하는 그런 전도의 많은 열매, 복음의 많은 열매를 저와 여러분들이 맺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전도의 많은 열매를 맺어야 돼요. 세 번째 메시지는요, 오늘 이 본문 말씀 보시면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이십이 절입니다. 성령을 받으라 그랬어요. 성령을 받으라. 음? 성령을 받으라. 자, 여러분, 음? 이 성령님의 은혜와 권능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오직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러니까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 성령 세례, 성령님의 권능을 받고 그 다음에 전도자로 나가라, 이 말씀입니다. 음? 성령의 권능을 받고 너희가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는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증인이 될 수 있다. 증인이 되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는 안 됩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우리는 성령님의 도구로, 성령님의 나팔로, 성령님의 메신저로 쓰임받아야 돼요. 그래서 항상 이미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고 믿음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성령님을 모시고 성령님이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십니다. 그래 항상 성령님과 동행하시고 성령님께 순종복종하시고 성령님께 은혜와 능력을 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리시고, 할렐루야. 그렇게 함으로써 능력 있는 주의 사람들이 되어서 복음을 전하고 능력 있게 지혜롭게 또 어, 여러분 음, 계획성 있게 음, 공부도 잘하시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있습니까? 직장에서 일도 잘하시고 교회에서 모든 성도들과 함께하는 예배도 잘 드리시고, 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여러분들이 영광을 올려드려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여러분 그 세 가지 메시지를 우리가 어, 생각해 보았습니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이제.